그래서 내가 혼자
응. 응.
자기가 탈락했을 것 같아.
음. 샀어? 어, 엄마 요거, 어, 그거 컵도 내가 따로 보리차 물인가? 응. 네. 이거 좀 가져가.
이 차는 누가
떡볶이.
응. 너무 놀라워. 너무 어, 놀라웠어, 지금.
이거 음, 음, 역시 샤브샤브.
아침마다. 요새 그러네, 얼마 전에.
오, 떡볶이.
한번 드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와우. 죽으로 마무리.
아따, 안 잡히네. 음. 진짜 크다. 여러분, 제가 짐을 싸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씻을 세면도구들이고, 어, 압박 스타킹이랑 안에 입을 옷들, 그리고 제 영양제입니다. 간이 어, 어, 건강해야 피로가 없어져서 요거랑 보조 배터리 꼭 챙겨야 돼요. 요거 꼭 챙기고, 안경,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제일 강조를 많이 해주셨던 수건을 짜라란 이렇게 <laughs> 다섯 개나 챙겼습니다. 그리고 제가 공부할 때 썼던 필통이고요. 여기 밑에 또 엄청나게 강조를 했던 교재를 챙겼습니다. 아, 그리고 신분증도 꼭 챙겨야 해서 지갑도 챙겨가려고요. 우산도 챙겼습니다. 그리고 하필이면 제가 갔을 때 제가 마법기간이 겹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따뜻한 물 받아서 쓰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얘도 챙기고, 제가 갈 땐 영하권 기온이라 해가지고 요거 담요 하나 챙겼고요. 그리고 요게 장판이에요. 너무 귀엽죠? 가서 이 인 일 실을 쓴다 하는데 어, 침대는 어차피 한 명당 하나씩 쓸 거니까 요거 깔고 자려고 어, 싸, 이것도 챙겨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저의 생활을 책임져줄 화장품까지 챙겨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제 짐입니다. 짐이 진짜 많죠. 그럼 이제 천안으로 출발해봅시다. 안녕 인천. 가보자고.
나도 찍어줘. 우와, 치즈. 딸기 라떼, 초코. 갑시다.
그거는 헤어날 성공이 신기하다. 응.
음. 그 밑에 이렇게 귀엽게 슬리퍼가 있고요. 할랭 문을 이렇게 열면은 <laughs> 침구류가 있습니다. 아, 화장실 되게, 응? 바가지, 응? 화장실 너무 춥다. 책상 정리를 끝냈고요. 여기 보니까 와, 스탠드도 있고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지금 현재 시간은 아홉 시가 되기 전입니다. 드라이기도 있네. 네, 짜자잔. 짐 정리 다 했어요. 밖에 한번 구경 한번 가볼까? 저는 휴게실이라고 있고요. 밑에 가상우체국이라고 밑에 가상우체국이 있습니다. 당구장도 있네. 사람 개 많아. 이제 조원들이랑 같이 인사하고 지금은 잠을 자려고 합니다. 내일 여덟 시 반에 집합을 하라고 해가지고 네, 잘 자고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부터 인재개발원의 생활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안녕.